해탈이란 무엇인가? 삶의 한가운데서 자유를 얻다. 해탈을 하면 나는 내가 하는 모든 생각, 감정, 느낌 등이 오온으로부터 자유롭게 벗어나 있습니다. 그것들이 일어나되 그 본질이 텅 비어 있음을 늘 보기에 붙들리지 않는 자유의 자리입니다. 생각을 안 한다거나 감정, 감각, 느낌이 전혀 없다는 게 아닙니다. 다 있는데 그 본질이 텅 비어 있음을 늘 보기에 마치 없는 것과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어떤 생각이나 감정, 느낌의 내용물도 나를 흔들지 못합니다. 마치 안개나 수증기가 허공에 잠시 부유하다가 사라지듯 할 뿐입니다. 또한 끝없는 텅 빔의 자리가 일체를 더 밝게 잘 보고 들으며 느낍니다. 해탈의 세계는 항상 밝은 빛이 삼라만상을 품고 있는 것과 같고 늘 젊은 생명의 생동감이 모든 소리와 느낌을 관통하여 활발발합니다. 모든 순간은 즉으로 지나갈 뿐이며 일부러 붙잡아 되새기지 않는 한 아무런 발자취를 남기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세상이 늘 고요하여 마치 총천연색 무지개빛 속에 무성영화를 상영하는 듯합니다. 하지만 매 순간이 밝게 살아있기에 경이롭고 신기하며 재미있습니다. 선지자들은 이 자리를 삶 속에서 살았습니다. 십육 세 라마나 마하르시는 죽음의 공포가 밀려올 때 나는 누구인가를 깊이 응시했습니다. 그는 몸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되 나는 이 몸이 아니냐 라는 자각 속에 머물렀고 곧 모든 것이 사라지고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 자리에서 충만한 빛으로 가득 차 있음을 경험했습니다. 라마나는 이후 세속 속에 살면서도 가장 평범한 삶의 순간에 해탈의 평화로움과 밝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에게 해탈은 삶 속에서 늘 경이롭게 깨어 있으면서 아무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자연스러운 상태였습니다. 중국 선불교의 거장 임제의현은 제자들이 외부에서 깨달음을 찾으려 할 때 다음과 같이 꾸짖었습니다. 너희들은 부처를 찾으러 다니느라 애쓴다. 하지만 내가 보기에 부처는 어디에도 없다. 그저 너희 마음이 곧 부처다. 임제는 고통과 환희가 일어나되 그 모든 것이 본래 텅 빈 허공과 같음을 보고 하루하루를 밝고 자유롭게 살았습니다. 해탈의 삶은 앉아있을 때 앉아있음이요, 걸을 때 걸음이며 말할 때 말하는 것일 뿐. 그러나 그 모든 순간이 자유롭고 빛나며 모든 집착으로부터 벗어난 큰 해방감으로 충만했습니다.
서구 현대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깨어남의 교사 에크하르트 톨레는 우울과 불안으로 고통받던 어느 날 밤 자신이 속삭인 나는 더 이상 나와 함께 살 수 없다 라는 말을 듣고 문득 깨달았습니다. 이 두 개의 나는 무엇인가? 그럼 나는 누구인가? 그 순간 모든 고통이 사라지고 세상은 전혀 다른 빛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그에게 해탈은 고요한 의식 속에서 모든 것이 일어나되 그 어떤 것도 나를 흔들 수 없는 자리였습니다. 지금 이 순간의 고요한 의식 속에서만 진정한 자유가 있다. 툴레는 이렇게 외쳤습니다. 팔 세기 바스라의 여성 성인 라비아 알바스리는 신을 향한 끝없는 사랑으로 해탈의 삶을 살았습니다. 그녀는 천국조차 사랑하지 않으며 오직 하나님 그 자체만을 사랑한다고 노래했습니다. 사람들이 물었습니다. 왜 당신은 기도할 때 천국도 보상도 구하지 않습니까? 라비아는 대답했습니다. 나는 천국에 대한 욕망도 지옥에 대한 두려움도 없이 오직 신만을 사랑합니다. 그녀에게 해탈은 욕망과 두려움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진 순수한 사랑의 상태였고 그 안에서 삶의 모든 순간이 고요하면서도 신성으로 충만해 있었습니다. 로마의 노예였던 스토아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자유를 빼앗긴 노예의 몸으로 살았지만 마음의 자유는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음을 깨달았습니다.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다. 그에게 해탈은 가난과 구속, 외부의 상황 속에서도 자기 마음에서 해방되는 것이었습니다. 그는 스승으로서 제자들에게 가르쳤습니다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려놓아라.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마음뿐이니 거기서 자유로워져라. 해탈은 당신의 삶 한가운데서도 가능하며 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숨쉬고 보고 듣고 느끼며 깨어있는 당신의 본래 자리에서 이미 충만히 살아있습니다. 이것이 진정한 자유이며 열반의 삶입니다. 삶이란 끝없는 공의의 색들이 펼치는 환영 같음을 늘상 확인하니 아무 것에도 흔들리거나 붙들 게 없습니다. 그저 이렇게 알지 못할 무언가가 살아서 끝없이 움직이며 무한히 활동하고 있을 뿐이며 나조차도 그것이 산물임이 늘 확연합니다. 이 자리가 늘 확연할 뿐 나라고 할 것도 없고 중심을 잡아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도 따로 없습니다. 마치 우주 전체가 하나의 눈길이자 안목과 같으니 이 밝음을 덮을 어둠이 없으며 낮이나 밤이나 스스로 충만하며 찬란합니다. 이것이 생명법신의 본지풍광이자 열반구원의 소식입니다.